싱가포르에서 22일 확진 판정을 받은 누적 확진자가 1만 141명으로 늘었다. 싱가포르보다 인구가 약 9배 많은 한국의 확진자에 근접한 것인데 사흘 연속 1,000명대 신규 확진을 기록한 추세를 고려하면 최근 10명 안팎의 환자만 발생한 한국을 23일에는 추월할 가능성이 커 보인다. 지난달 초만 해도 홍콩, 대만과 함께 방역 모범국 평가를 받았던 싱가포르는 성급한 개학 결정과 30만 명가량의 이주 노동자가 공동 거주하는 기숙사에 대한 관리 소홀로 한 달여 만에 그 위상이 급격히 추락했다. 싱가포르는 감염증 사태 초반 빗장을 걸어 잠그며 확산을 막았다. 중국인 및 중국 여행자들의 입국을 금지했고 한국 등 확진자가 느는 지역에서 오는 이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다. 내부로도 의무휴가나 자가격리 조치를 시행하고 위반자는 영주권을 박탈하거나 처벌에 나서는 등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그러나 예상을 깨고 지난달 23일 개학을 강행한 것이 분수령이 됐다. 학교 안이 더 안전하다는 교육부 장관의 장담과는 달리 이틀 만에 한 유치원에서 교사 등 20명가량이 집단 감염되고 한 국제학교 직원 3명도 확진 판정을 받았다. 며칠 만에 교육당국은 일주일 1회 재택 수업으로 한 발 물러섰다. 그러나 이어 한 초등학교 학생이 확진 판정을 받고 감염 경로가 오리무중인 지역사회 감염이 급증하자 리셴룽 총리는 2주 만에 학교 문을 닫겠다고 밝혔다. 개학 강행이 무리였음을 시인한 셈이다. 일부 전문가는 싱가포르의 개학 결정이 국민에게 이제는 안전하다는 잘못된 신호를 줌으로써 방심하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패착이라고 지적한다. 당국은 애초 재외 싱가포르인들의 귀국으로 해외 감염 사례가 늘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개학 이후 지역사회 감염자가 점진적으로 증가하면서 결국 4월 들어서며 해외 감염자를 추월했다. 개학 당시 누적 확진자는 509명이었지만 총리의 대국민 담화가 나오기 하루 전인 이달 2일에는 1,049명으로 2주도 채 안 돼 2배로 늘었다. 마스크 착용은 사회적 거리 두기와 더불어 감염증 예방 및 확산 방지에 가장 효과적인 수단으로 꼽힌다. 싱가포르도 지난달 초 가구당 4개의 마스크를 무료 배포했다. 그러나 이후로도 정부가 나서 건강한 사람은 마스크를 쓸 필요가 없다고 강조했다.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속속 발표하는 주변 동남아 국가들과는 달랐다. 태도 변화는 확진자가 1,000명을 넘어선 직후 4월 3일 대국민 담화에서야 나왔다. 자신도 감염을 인지 못하는 상황에서 남을 감염시킬 수 있다며 마스크 착용 권고 입장으로 바뀌었다. 10일 누적 확진자가 2,000명을 넘어서자 그제야 정부는 시장이나 쇼핑몰, 슈퍼마켓 등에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겠다고 나섰다. 일부 의무화에도 나흘 뒤 확진자가 3,000명을 넘어서면서 싱가포르 정부는 부랴부랴 모든 주민에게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한다는 강경책을 내놨다.